안녕하십니까, 제로낚시 주인장입니다. 오늘 2월 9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서코지 나와 있고요. 시간은 한 12시 40분쯤 됐습니다. 여기가 지금 서코지 풍경이고요. 서코지 1번 자리는 아마 좀 이쪽이 1번 자리라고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쪽에서 낚시는 할 거고, 저기 한 분 계신 자리가 높은 덕 자리입니다. 그리고 쭉 돌아서 보면은 저기가 큰 원개창, 저기 멀리 사람들 서 있는 데가 간출려입니다. 저 서쪽 포인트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여기 서코지 오시면 바닥에 지금 여기가 김이 많이 피거든요. 보시면은 이거 다 김이에요. 지금 싹 김 펴가지고 이거 자칫 잘못 밟았다가 그냥 바로 머리 깨지는 거라, 여기 서코지 포인트 오실 때는 바닥 잘 보시고 천천히 걸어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좀 서코지가 평평하고 낮아가지고 물이 잘 올라와요. 지금도 보면은 저 스탠드 세워놓은 데 말고는 거의 물 조금씩 올라오거든요. 특히 들물 때는 서코지는 조심조심 하면서 낚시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채비 마저 하고 낚시 시작하면서 채비랑 밑밥 설명드리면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이제 채비 준비 다 했고요. 낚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 12시 50분쯤 됐고, 한 1시 40분에 만조고 그 뒤로는 계속 썰물 보면서 낚시할 거예요. 일단은 오늘 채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채비는 원줄 1.75에 목줄 1.5호 연결해 놨고요. 찌는 찌리겐 아시아LC 20찌 껴놨고, 뽕돌은 지금 밑에 G5 하나 물려놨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경기구태 4호 바늘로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할 거고, 밑밥은 지금 VSP 하나에 초원투구레 하나, 그리고 오로라 한 봉에 크릴 5장 해가지고 준비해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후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물이 생각보다 빨라가지고 뽕돌 G5 물려놨던 거 G2로 바꿔가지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위에 상층에서는 아예 미끼 따가는 게 없어가지고 조금 내려서 바닥 쪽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뽕돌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씨. 한 방에 터져버렸네. 와, 바늘 깔끔하게 날라갔습니다. 부실인가? 깜짝이야. 지금 빗봉돌에 목줄 중간에 G7 하나 물려놨는데 뭔가 입질이 들어오긴 했는데 부실인 것 같네요, 이거는. 하하, 일단은 얼굴 좀 확인할 수 있게끔 낚시해 보겠습니다. 지금 맞바람 불어가지고 상황이 막 좋지는 않아요. 어쨌든 그래도 바람 한 번씩 죽으니까 그때를 노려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뭐지.
어허. 하, 이런 목줄이 아주 시원하게 잘려나갔습니다. 뭔지 모르겠네. 아우, 지금 맞바람 때문에 손이 너무 시려워가지고 지금 감각이 거의 없어요. 후후. 일단은 목줄 교체하고 낚시 계속 해보겠습니다. 지금 물 좀 빠른데 밑에는 거의 자리돔하고 어랭이 애들이 좀 미끼만 따먹고 가는 것 같아가지고 밑봉돌 물려놨던 거 G2로 바꿔서 하고 있는데 입질은 들어오는데 저게 뭔지 모르겠네요. 저게 부실인지 참돔인지. 일단은 채비는 요대로 하고 목줄만 교체해서 낚시 계속 해보겠습니다. 와, 아, 뭐지? <laughs> 씨. 아, 진짜. 아, 그냥 꼬라박네. 이거 뭐지 이거? 와, 감당이 안 되는 놈들이 계속 물고 있습니다. 부시리는 아닌데 지금 애들 보면은 막 바닥에 꼬라박는 거 보면은 부시리는 아닌데 이거 엄청 엄청 세네 이거. 조금 더 해보다가 자꾸 이렇게 터지면 목줄을 좀 올려가지고 좀 강하게 좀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힘이 너무 좋네요 지금. 일단 지금은 계속 1.5호 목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어.
와, 부시리 씨. 어따. 와. 우와. 와. 와. <laughs> 와. 와. 예, 씨, 가만히 있어, 씨. <laughs> 와, 히라스. 오. 와, 사이즈 좋네. 와, 1.75 목줄에 지금. 오. 와. 목줄 올리니까 올라오네, 이놈들. 야. 지금 막 팔 떨리고 막 죽겠습니다. 와. 와.
지금 1.75 목줄 완전 걸레짝 되고 지금 원줄도 한 10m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원줄도 다 긁혀가지고. 그래도 간만에 아주 징하게 손맛 봤습니다. 부시리 덕분에. 일단 쟤는 킵해서 횟집에 갖다 놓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 많이 남아서 일단 낚시는 계속 해볼게요. 손맛 좋습니다. 아이, 나갔다. <laughs> 와, 세다 세 진짜. 야. 마지막 입질 들어왔는데 그냥 꾹 쳐박으니까 터져버리네요. 아하, 아쉽습니다. 애들이 천천히 내려야 입질을 안 해요. 오늘 빨리 내리면 입질을 안 하고. 목줄 완전 걸레돼가지고 채비 다시 하는 시간이면은 철수할 시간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부시리 하나 가지고 잘 놀았네요. 이 정도면. <laughs> 날씨 허락해주면은 석호지는 영상 한 번 더 찍으러 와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